네, 안녕하세요. 백서읽어주는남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킬리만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삼 일 새벽 한 시가 되었네요. 자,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이걸로 정했습니다. 전 미국 공화당 의원 바비리로부터 첫 BTC, 비트코인 선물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 선물 받은 게 무슨 뉴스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저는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드네요. 돈을 누구한테 줬다. 그러면은 우리는 세금을 물려야 됩니다. 뭐 양도세를 물리기도 하고, 아니면은 증여세를 물리기도 하고, 아니면은 상속세를 물리기도 합니다. 과연 이게 돈인데 이 바비리가 이렇게 줬을 때 어디에 해당될까요? 진짜 그냥 선물로 줬을까요? 자, 이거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제가 이 뉴스를 소개한 건 아니고 그냥 의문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에서 부동산 업체에서 비트코인으로 천오백삼십만 달러 규모의 부동산을 매각했다고 합니다. 자, 미국 뉴욕에 있는 부동산 업체 매그넘이 지금 이만한 규모의 빌딩을 팔면서 비트코인을 받고 매각을 했다. 과연 이거에 대한 세금은 또 어떻게 했을까요? 뭐 여하튼 미국에서 비트코인으로 부동산을 매각하는데 사용된다는 그 사실도 대단한 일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의문, 세금은 어떻게 냈을까? 그리고 그런 세금을 낼 수 있는 법들은 지금 현재 미국에 존재하는가? 이런 의문이 듭니다. 자, 앞서서 두 개의 뉴스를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뉴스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영국 국세청에서 암호화폐에 관련된 세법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자, 세법을 발표했다는 것은 바로 암호화폐를 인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암호화폐 사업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법인세, 소득세, 국민보험기여금, 인지세, 부가가치세에 대한 부과 방안, 이런 내용들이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러한 세금들은 이런 대상들을 전부 다 뭐 관할을 할 것 같아요. 암호화폐 매매, 자산의 토큰화, 채굴, 어, 암호화폐를 통한 상품, 그리고 서비스, 보상. 자, 여기는 영국 국세청 홈페이지에 해당되고요. 자, 한글로 번역을 해서 보면은 좀 다양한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어, 보입니다.
뭐 채굴에 관련된 내용도 있고, 그리고 법인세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대출에 관련 내용도 여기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airdrop된 암호화폐의 가치는 개인이나 회사가 보유한 기존 암호화폐에서 파생되지 않으므로 천구백구십이 년 과세 대상 과세법 제사십삼 조가 적용되지 않는다. 자, 영국 쪽에서는 airdrop 자체로서는 이게 과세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현재로는 나와 있다고 보이고요. 자, 이건 영국에 해당된 거고, 미국은 어떻게 해석을 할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미국도 법이 나와 봐야지만이 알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런 법들이 하나하나씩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암호화폐를 점점 인정해 가고 있다. 기존 금융시장에서도, 기존 정치인, 법률적인 문제 내에서도 모두 다 인정을 해 가고 있다. 바로 이게 crypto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아까 미국에서 부동산을 비트코인으로 샀을 때 이 세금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답을 내지는 못했지만은 영국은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토지 거래에서 토큰이 제공된다면은 돈이나 돈의 가치의 정의에 속함으로 인지세 그리고 토지세를 부과할 수 있다. 영국은 이렇게 한답니다. 자, 한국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암호화폐 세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솔직히 한국 세법 나오기 전에 빨리 가격이 떡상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 소득세로 뭐 해가지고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세금 내라고 하면은 굉장히 아까울 것 같아요. 자, 금융평론가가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비트코인 십만 달러 이상 오른다. 자, 십만 달러면은 지금 환율 천이백 원 잡으면은 한 일억 이천 정도, 일억 이천 정도 되죠. 자, 월스트리트 금융평론가 맥스 카이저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십만 달러 이상으로 오르고 더 나아가 만약 미국 달러의 위치가 무너지게 되면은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 크게 치솟을 것으로 전망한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화폐들은 그 화폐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오르는 거고 금의 가치가 오르는 거고, 그래서 미국의 달러의 가치도 계속 찍어내기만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미국 달러의 어, 가치도 계속 떨어진다, 이렇게 보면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그 양적 완화를 하면서 금리를 계속 인하를 하고 있잖아요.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양적 완화를 위해서 시장에 풀 때도 있지만은 그것에 다시 금리를 올려서 시장에서 걷어들여야지만이 그 가치가 유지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사실 양적 완화를 할 때가 아니거든요. 달러의 가치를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그리고 그것을 은행으로 전부 다 회수를 하는 쪽으로 가야지 그 달러의 가치가 어, 보호를 받을 텐데, 어, 지금 이거 금리를 올리려고 해도 사실 이 경제가 너무나 안 좋다 보니까 금리를 계속 내릴 수밖에 없는 어, 상황입니다. 이번에도 금리를 인하했지만은 과연 이게 좋은 일만은 아니다. 금리를 인하해서 순간적으로 지금 돈이 풀려서 그 돈들이 투기 시장, 어, 주식이나 아니면 금이나 이런 쪽으로 움직여서 지금 시장이 다시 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왜 금리를 이번에 인하했는가, 그거에 대한 것은 분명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시장이 정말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금리를 인하했다. 그런 시선에서 보면은 지금 주가가 오르고 있지만은 과연 저게 언제까지 갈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천십칠 년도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했지만은 그 가파른 걸 찍고 내려가듯이 바로 이 지점 정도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다음 뉴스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오스의 선물 포지션이 롱인가 숏인가 그거에 대한 뉴스입니다. 자, 오십팔 코인이라는 그 거래소가 있는데 여기에서 어, 내놓은 자료고요. 자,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롱 포지션이 우위를 어, 하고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롱 포지션이 우세를 점하고 있고, 그리고 이오스 같은 경우도 롱 포지션이 우세를 점하고 있습니다. 자, 선물 시장이 현물 시장을 지배를 하지만은 선물 시장이 롱으로 되어 있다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숏으로 하고 있다 해서 무조건 내려가는 건 아니고요. 자, 방금 뉴스는 이 일 저녁 아홉 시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비슷한 뉴스를 하나 또 안내를 드릴게요. 어딨냐? 자, 이 뉴스는 매우 중요한 뉴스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국 CFTC 주간 보고서에 의하면은 비트코인 반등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숏 추세가 지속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게 무슨 말이죠? 자, 미국 상품선물거래소 위원회 씨에프티씨가 발표한 씨오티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번 주 시카고 선물거래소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거래 딜러 계좌의 포지션에서는 롱 포지션이 줄어들었으며 여전히 숏 포지션이 주도하고 있다.
자, 이 의미는 기관의 숏 포지션 증가세가 롱 포지션보다 강하다는 의미이다. 근데 결론은 반대로 냈어요. 자, 이를 봤을 때 조만간 반등이 따를 수 있다는 전망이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번 주지만은 지난주에 기관들은 현재 이게 떨어질 거라고 베팅을 한 게 더 강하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숏들을 많이 쳤지만은 여기서 봤을 때는 조만간에 반등, 반등할 것이다. 제가 이 안에 숨어있는 내용이 어떤 게 있을까 어, 좀 알아보려고 여기 CFTC 어, 홈페이지 들어와서 그 보고서를 찾아보는데 사실은 못 찾았어요. 사실은 저, 제가 보는 관점하고 현재 비슷한 관점이거든요, 이게. 그리고 뉴스들을 찾아보면은 씨에프티씨에서 이거 주간 보고서를 계속적으로 발간을 하고 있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다음 주를 반등한다고 일단 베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맞으면은 앞으로 CFTC 주간 보고서에 나온 내용을 하나의 보조 지표로 계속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게 틀린다고 하면은 아, 이건 보조 지표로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선물 시장에서 어, 이렇게 숏이 우세하다 그러면은 현물 시장에서도 숏으로 가야지만이 여기 선물 시장에서 수익을 남기겠죠. 이게 만약에 숏을 친 세력 자체가 큰 세력이다 그러면은 대자본을 가지고 여기서 무조건 숏을 갑니다. 근데 여기 숏을 친 세력들이 어, 개미다, 그리고 작은 개미다, 이렇게 뭐 본다면은 여기 가지고 있는 이 선물 자체를 다 청산을 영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게끔 롱을 쳐버립니다. 롱을 치면은 여기는 다 청산되겠죠. 그래서 이게 우세, 여기가 우세하고 여기는 처음에 숏이 우세하고 롱이 작, 작다고 해도 반대로 여기서 현물 시장에서 롱을 큰, 크게 쳐버리고 여기를 청산시켜 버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선물에서 숏이 있다 해서 이게 가격이 떨어지고 이게 롱이 있다 해서 가격이 오르고 그런 게 아니라 어떠한 자본이 지금 숏을 가 있고 어떠한 자본이 롱이 가 있다, 이것을 알면은 사실은 현물 시장이, 현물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이렇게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어렵죠. 예, 그게 어렵습니다. 뭐 여하튼 저는 이 지표를 지금 믿고 다음 주를 롱으로 한번 베팅을 해보고 이게 맞으면은 앞으로 이 지표를 어, 보조 지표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후오비 글로벌은 십삼 일 미국인 계좌를 동결하겠답니다. 후오비는 미국 암호화폐 관련 규제에 따라서 미국인 이용자의 후오비 플랫폼 사용을 금지한다. 미국인 대상 서비스가 순차적으로 제한될 예정이니 향후 거래 및 이체를 중단하기 바랍니다. 자, 이 뉴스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어, 사실은 폴로닉스 거래소도 미국 사용자들 대상으로 서비스를 중단을 했습니다. 자, 폴로닉스 거래소 같은 경우는 서클에서 인수를 한 거래소고, 서클 같은 경우는 골드만삭스가 투자한 회사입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역사가 깊은 거래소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퇴출을 당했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 정도 뉴스면은 굉장한 악재이고 그리고 가격이 굉장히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았거든요. 앞으로 미국에서 더 많은 거래소들이 퇴출을 당할 겁니다. 하지만은 지금 현재 상황처럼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자, 미국 같은 경우는 규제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어, 오래 전부터 그 법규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 절차대로 노력하고 있는 곳들은 살아남고 그런 노력을 하지 못한 것들은 그냥 퇴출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코인베이스나 코인베이스 프로 같은 데가 그런 제재를 받았다, 이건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이지만은 나머지 뜨내기 거래소들이 미국에서 퇴출됐다, 미국인 대상으로 한 영업을 더 이상 할 수 없다, 이런 뉴스가 나와도 어, 놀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왜냐하면은 기존 금융시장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뭐 나스닥 거래소나 뉴욕 증권 거래소 이런 곳에서 암호화폐 쪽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런 곳에서 백트나 엘엑스엑스 같은 합법적인 거래소들을 계속 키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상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후오비 글로벌이나 폴로닉스나 어, 미국의 법을 지켜가면서 다시 미국 시장 안으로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뉴스는 이걸로 할게요. 자, 퀀텀이 오케이이엑스에서 상장 폐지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유동성과 거래량이 적은 페어 거래 때문에 이렇게 사 일날 상장 폐지할 예정이라고 공지가 떴습니다. 자, 그러면은 퀀텀이 오케이이엑스에서 상장 폐지가 되었으니까 위험한 상황일까요? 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그 이유는 이 뉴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이낸스에서 마진 거래 플랫폼으로 해가지고 퀀텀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지금 퀀텀이 가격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어, 최근에 중국발 때문에 가격이 조금 반등하긴 했지만은 어, 고점 대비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어, 이렇게 마진 시장에 들어갔다. 그리고 그 거래소가 바이낸스다. 그러면은 죽은 게 아닙니다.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뭔가가 굉장히 있다. 프로젝트가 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금융적으로는 상승 기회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상장 폐지가 나오면은 일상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어, 끼치지만은 전혀 상관없는 뉴스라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고, 자, 이번에 사-, 이게 상장 폐지된 이유는 바로 그 거래량이 적어서입니다. 지금 현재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적은 코인에 대해서는 지금 상장 폐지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어, 일도 안 하고 가치가 없는 프로젝트를 이 플랫폼에서 배제함으로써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만은, 분명히 이 거래소는 이 프로젝트를 상장을 하면서 거래소에서 피를 받았을 겁니다. 거래량으로 도저히 거래소들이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상장 피해들을 계속 받으면서 그 거래소들을 현재 운영을 해왔던 실정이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모든 책임을 그 프로젝트한테 떠넘기고, 그리고 그 거래소에서 그 코인을 구매했던 홀더들을 보호해주지 않고 있어요. 뭔가 이걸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과연 거래소는 그러한 노력을 어떠한 노력이라도 했을까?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question mark입니다. 그리고 거래소가 분명히 반성해야 될 부분들이고요. 진짜 이것도 무등산 호랭이가 어, 잡아가야 됩니다, 이놈들. 어? 프로젝트랑 홀더들한테 등골 어, 다 빼먹고 빼먹고 다 빼먹고 나서 이제 와서 버리겠다는 거잖아요. 버리기 전에 본인들이 정말 책임을 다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반성을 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조만간에 뭐 어찌됐든 현재 분위기 자체가 어, 빗썸이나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적은 것들, 어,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상장 폐지할 움직임들이 많이 있으니까 본인들의 포트폴리오를 잘 좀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지금 상승장으로 가기 위한 길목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상승장으로 가기 전에 본인들의 포트폴리오를 좀 정리해서 좀 분산하고 또 믿을 만한 프로젝트 쪽으로 자산을 좀 옮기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항상 투자는 분산 투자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개미이고 개미의 판단은 항상 틀릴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트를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차트를, 어, 잘 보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이게 올라갈 거니 내려갈 거니 그것을 맞췄니 틀렸니 하면서 심적인 부담 자체를 가질, 어, 멘탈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차트에 대해서 뭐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고, 단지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 대해서 잠 설명해 드리면은 다른 이제 뉴스 소식 이야기하면서도 아, 이 사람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구나, 뭐 이렇게 조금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 생각만 살짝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포지션 자체는 굉장히 중요한 기점에 와 있습니다. 저는 어, 장기 이동 평균선 백이십일 선을 좀 자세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 보이는 주황색 자체가 백이십일 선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이 장기 이동 평균선 백이십일 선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지금 백이십일 선 위쪽으로 있으면은 상승, 그리고 백이십일 선 아래쪽으로 있으면은 하락, 그리고 여기서 백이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서 상승, 그리고 여기서는 백이십일 선 밑으로 내려가서 하락, 그러다가 현재 백이십일 선에서 지금 올라갈까 내려갈까 열심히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이동 평균선 전체적인 추세를 볼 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백이십일 선이 어, 좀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현재 시세가 구천삼백칠십오 불인데 만약에 이게 봉이 백이십일 선을 넘어간다 그러면 저는 상승 추세로 간주를 하려고 합니다. 물론 다시 내려올 수 있지만은, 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선이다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칠월달 이후부터 해서 이렇게 하락 추세를 가고 있습니다. 이 하락 추세를 뚫고 올라오지를 못했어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 채널에 있어서 이 상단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최근에 와서 따다다다 여러 번 try를 하고 있어요. 여기 하단 추세를 보면은 한 번, 두 번, 두 번 정도 때렸고요. 자, 위에는 네 번 때렸고 아래는 두 번 때렸거든요. 우리가 벽이 있으면은 네 번 때린 데가 빨리 깨질까요? 아니면 두 번 때린 데가 빨리 깨질까요? 차트에서도 동일한 것 같아요. 여러 번 때린 데가 더 빨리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자체에서 채널이 위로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 이 채널, 채널을 어, 뚫고 나가지는 못했지만은 어, 여기서 뚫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지점 자체가 딱 만불선입니다. 심리적인 안전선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게 만불 이상을 뚫고 올라가서 자리를 잡아주면은 좋지 않을까. 그러면은 상승 추세로 간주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추세를 볼 때는 볼린저 밴드를 많이 보는데, 이 볼린저 밴드 중간선에서 윗선으로 올라갈 때, 이 위에서 놓을 때, 중간선 위에서 놓을 때 이건 이제 상승 추세로 보는 거고, 하락할 때는 이 볼린저 밴드 아래쪽에서 놓습니다. 여기도 아래쪽에서 놀고, 상승할 때는 볼린저 밴드를 아예 내려오지 않고 그냥 위에서만 놉니다. 내려오지를 않고. 그래서 이것도 단기적인 관점에서 추세를 볼 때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현재 짧은 구간으로 봐서 이 볼린저 밴드 위쪽에 지금 포지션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다음 주 정도 좋은 결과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볼린저 밴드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다시 좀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어, 이 정도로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있어서 댓글들 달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누군가가 인정을 해주는 것 같아서 사실은 기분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두유님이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네요. 구체적인 근거를 통해 결과를 도출해 가시는 과정까지 저에게 보여주시네요. 설명해 주시는 킬리만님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 이런 과정들이 귀찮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영상을 시청하는 저로서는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킬리만님 올리신 예전 영상들 정주행할 예정입니다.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댓글 한마디에 굉장히 많은 힘을 받았습니다. 어, 다른 분들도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혹시라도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은 댓글에 올려주시면은 다음 영상 올릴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상을 다 찍고 편집까지 다 완료했는데 세 시 십오 분에 좋은 뉴스가 하나 있어서 이것도 포함을 하고자 합니다. 자, 리플 정부 관계 관리자 이천이십 년 미 대선들 토큰 분류법 지지. 박수. 짝짝짝. 자, 올 구월 정부 관계 관리자로 리플사에 영입된 론 해먼드, 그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앤드루 양, 에릭 스왈웰 등 다수의 이천이십 년 미 대선 후보들이 토큰 분류법을 지지하고 있다.
자, 여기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토큰 분류법. 자, 토큰 분류법이라는 것은 토큰을 증권법에서 제외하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 토큰 분류법은 지난 사월 달에 벌써 의회에 제출된 바가 있고요. 그것을 미 대선 후보들이 지지를 한다고 하네요. 엄청난 일 아닌가요? 일단 암호화폐가 법규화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증권법에서 만약 제외가 된다 그러면은 하늘을 날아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될 단어가 정부 관계 관리자. 이 정부 관계 관리자라는 게 정부 쪽 인사인 게 아니라 리플하고 정부하고를 연결해주는 그런 매니저를 이야기합니다. 리플사 직원을 의미하는 거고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로비스트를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영어 원문에도 이렇게 나오죠. 정부와의 관계를 위한 리플사의 매니저다. 이오스 같은 경우도 로비스트를 뽑아서 로비스트가 실제로 활동을 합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정부 관계자들하고 계속 친밀한 관계를 유지를 하는 거고, 법적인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해 나가는 것을 로비스트라고 뭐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요즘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리플사도 그렇고 이오스도 그렇고 워싱턴 디씨 백악관 근처에 있는 곳에 사무소를 내가지고 정부 관계자들하고 굉장히 그 relationship, 관계를 끈끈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봤을 때 법률적인 것 때문에 좀 더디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아까 거래소도 봤잖아요. 법적인 것을 해결 못하는 거래소들은 아예 미국에서 퇴출이 됩니다. 그리고 법적인 것을 차근차근 해결한 거래소들은 뭐 인정을 받고 미국에서 안정적으로 성장을 해 나갈 거고요. 코인도 다 똑같은 것 같아요. 프로젝트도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런 법적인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면서 어느 순간 인정을 받고 기존 산업에 뿌리를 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뉴스를 보고 토큰 분류법이라는 이 단어가 눈에 들어왔던 게 아니라 리플사에도 로비스트가 있구나, 그들이 활동을 하고 있구나, 이것을 보고 나서 아, 이 뉴스가 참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